여기가 제가 힐링하는 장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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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야! <laughs> 커플 부러워하는
혼자 꿈 보고 뭐해?
광고 찍고 있어요, 혼자. 볼터치. <laughs> 구독, 좋아요, 깜짝미 제발 잊어버려 울지마. 엽기적인 그녀에서 전지현이 하는 그 명장면, 그때 견우야!
엽기적인 그녀?
이거 있잖아요.
자, 엽기적인 그녀. 하이, 큐.
견우야! 들려? 미안해. 나도 어쩔 수 없는 여잔가 봐.
아,
미안해. 견우야!
보면 다리 꼭 이렇게. <laughs> 이거 맞아? 다리 맞아? <laughs>
다리 이렇게 해야 돼.
그거 맞았어? 재밌는 버전 한번 갈까?
알았어요.
오케이. 자, 재, 음.
견우야!
여기, 여기서 약한.
딸까, 딸까, 딸까.
그래, 그래. 나무에서 좀 있다가.
적당히 하라고.
자, 웃기는 버전 엽기적인 그녀. 자, 하이. 큐.
견우야! 들려? 미안해. 나 내일 소개팅해. 근데 넌 나만 바라봐야 돼? 아, 까먹었어. <laughs>
<laughs> 안 그럼 죽어? 아.
아니, 아니야. 넌 나만 바라봐야 돼? 응, 오빠.
아.
다시 해볼게요.
자, 자, 자.
응.
다시 가. 하이. 큐.
견우야, 들려? 미안해. 나 내일 소개팅해. 근데 넌 나만 바라봐야 돼. 태양이 그랬어. 나만 바라보라고. 안 그럼 줄까? 아니, 웃긴가.
우는 거야? <laughs> 아, 웃겨.
진짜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 놓아줄 줄도 알아야 돼요. 타령병 아저씨.
<laughs> 다른, 아, 뭐 하나 했더니, 아, 다른 아저씨. 아, 알아들었냐?
야, 돼.
어.
온다, 온다, 온다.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재밌는데. 어떻게 한 씬 더 가? <laughs>
아쉬워, 아쉬워. 야! 야! <laughs>
좋아요.
크다.
이 나무 밑에서 프로포즈를 하겠어, 여자친구가 생기면.
야, 프로포즈 얘기 들었어.
여기서 프로포즈 한대요.
아, 진짜?
어. 이곳은 백오십 년 된 나무로.
<laughs>
아, <laughs> 여기서 이게 엄청 오래된 나무인가 보다, 그쵸?
아, 그러네.
나는 저기 브로콜리 나무.
어, 좋아. 야, 그럼 브로콜리 나무로 고!
저 브로콜리 같이 생겼잖아요. 나무 봐봐요.
아, 아 진짜?
브로콜리.
브로콜리?
아니, 저 나무. 커플 부러워하는.
안 불어. 안 불어, 안 불어. 야, 똑같이 생겼어. 그 텔레, 텔레토비 동산.
아. 뭐?
뭐야.
텔레토비 동산. 똑같이 생겼어.
뚜비! 뚜비가 빨간색인가?
야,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았었다.
뚜비?
텔레토비 동산. 요걸 보여주러 온 거야?
그냥 나무가 멀리서 봤는데 귀여워가지고.
아. 아.
이 브로콜리 나무는 되게 건강해 보여.
건강해 보인다.
색이 엄청 진해요.
이 초고추장 찍어 먹어야 되겠네.
<laughs> 아무튼 남자는 전형적인 그 반팔 티셔츠에다가 청바지 입고.
나무 보자마자 쉬어?
힘들어. 나이 먹, 아, 나 얘기하면 안 돼.
나 얘기하지 마. 너 지금 낯빛도 어두워지고 있어. <laughs> 아, 진짜.
<laughs>
여기 웨딩 촬영도 많이 하고, 원래
어.
내가 혹시,
평일에는 이렇게 사람 많지 않은데 오늘 많아요.
나 혹시 웨딩 촬영하게 되면 나 일본 가고시마 가서 찍을 거야.
어.
그 스튜디오.
이런, 이런 벌판에서 빵 폭발하는 거야.
아,
<laughs> 여자가 없네.
아, 왜, 야, 맨날 결혼 안 할 것 같다 그러더니 오늘 왜 갑자기 연애와 결혼 얘기냐?
어.
날씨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얘기하는 거야, 애들.
날씨 탓?
아.
커플이 많으니까?
아, 그럼 맞긴 맞네. 아, 신랑 신부야.
특이하다.
어.
정복을 입었어.
정보
아. 야, 여기 다 커플이네, 진짜.
저 예비 신부.
여기 자빠져 있는 사람 다 커플이야.
우리 빼고. <laughs> 바람 부니까 그래도 시원하다.
아.
롯데타워, 롯데타워.
어, 야, 약간 여기, 이런 데 아니야. 야! 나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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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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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햇빛 세다.
아.
어, 힘들어.
운동하는 거죠.
그냥 힘들어.
뭐야?
야, 좋다, 야.
음, 중년의 피로.
약간 사과식초가 몸에 독소가 좀 빠지는 효과가 있어요?
응. 아. 여기 폭풍 언덕에서 갑자기 사과식초 얘기하는 거야?
어.
<laughs> 올림픽 공원 와서?
내 매력이야, 내 매력.
야, 인도로 가 이제.
제 삼의 매력. 어! 인도!
야, 잠깐만, 이거 이거 자꾸 뭐야?
카레 먹으러? 아.
왜
<laughs>
얘는 인도 카레 먹자 그러고 얘는 셀카봉 갑자기 막 힘들다.
재밌다.
아. 봄이 나와바리 아니야 이게.
김보미 씨가 잘려 잘려.
나와봐이.
자, 코스를 이제 안내해줘.
저쪽으로, 저쪽으로. 네, 저기에요.
오케이 오케이.
더 뒤로.
어.
더, 더, 더 뒤로. 아니, 그, 저기에요.
어디로? <laughs>
<laughs> 난, 낭담.
낭떨어지 가라고. 아, 낭떨어지 가라고.
아니, 낭담. 그 있잖아.
낭다.
낭담. 아, 안 맞았어.
오 분만 오 분만 찍어.
아까 온도, 그 인도 얘기하면서 약간 개그 치려고 했는데.
어, 좋네.
무겁다.
아니, 내가 가는 데는
아.
팔 운동 하는 거, 팔 운동.
오.
어, 나 가자.
아, 가자. 나, 나.
<laughs>
힘이 세.
몰라.
뭘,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웃어.
웃고 있어요.
아.
웃고 있어. 어? 고지가 보입니다.
오.
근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
아.
제가 저기에 앉아서 운동을 하고 저기에 앉아서 잠시 쉬면서 막혀있는 생각들을 저 장소에 앉아가지고.
어. 오.
근데 저기 지금 사람이 더, 사람이 다 차 있어, 하필. 여기 이 자리가 좋은 거거든요.
아, 그래.
여기 딱 보면서
나와, 그래. 엄은규 대장님 나오시는 거죠?
그래서 딸깍딸깍. 그 일진에 한 명이 앉아있으면은 내 자리라고 나오라고 딸깍딸깍 하면서 나와. <laughs> 여기가 제가 힐링하는 장소인데 사람들이 지금 꽉 차 있어요. 보통 한 두 자리 정도는 남아있거든요. <laughs> 오늘따라 왜 다 꽉 차 있을까? 나 진짜 완전 유튜버인데? 혼자 혼자 얘기하고?
아, 여기야.
아저씨, 여자친구 있어요?
아, 네네네.
<laughs> 어?
<laughs> 깡패야?
<laughs> 얼마냐? 딸깍. 나와. 내 자리야.
저한테 왜 그러세요?
<laughs>
<laughs>
여기는 사실 일단 딱 오면은 좋은 게
응. 응.
초록초록 하잖아요.
응.
마음이 일단 정화가 되고 약간 마, 마음의 그 평화가 찾아오면서 막혀있던 생각들이 여기 오면 좀, 좀 마음이 트이면서 좀 뚫리더라고요.
응. 응.
생각들이.
저 사람 뭐라 그러는 거야?
오케이, let's go. 응?
뭐, 무슨 말 하는 거야?
저녁에 만나서 햄버거 먹자. <laughs> 해석했어.
야, 웃겠다.
<laughs> 아까 인도도 먹힐 뻔했는데.
<laughs> 가자.
이제 또 갈 데가 있죠.
아, 어디 또 가야 돼요?
그 경유 안 하고. <laughs> 아, 저쪽에 저쪽에 호수 있는데, 호수 보이는데.
<laughs> 아, 다 생각한 게 있구나.
나는 다 계획이 있지. 사짜감성 함께 하실 분들 모집합니다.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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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모여 당장 모여. 왕벚꽃나무, 공주나무 밑에 되네. 어? 이거 내 옆주변에 뜯었네.
혼자 꿈꾸고 뭐해?
광고 찍고 있어요 혼자. 볼터치.
<laughs>
<laughs> 어? 어? 이렇게 하니까
잘 논다 혼자.
<laughs> 이거 이렇게. 아, 그럼 내 얼굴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세로로. 뜹니다.
<laughs>
<laughs>
아, 저기 뭐 노래 부르네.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울 거야. <laughs> 안 우는 게 아니야. 울 거야.
가자, 가자, 가자.
울고 싶으면 울랬어. 왜 참아. 병 걸려. 울고 싶으면 울라고. 어?
가자. 야, 우리 이제 저기 가자.
저거, 잠깐만.
저거 탄다는 거잖아. 그럼 메인 거리 찍고 굴로 내려가면서 그 호수 보이는데 해가지고 꽤 먼데?
괜찮아요. 자전거를 빌려서 저 입구까지 좀 가자고요.
어, 너의 아이디어. 어디 있고?
저기 올림픽공원 입구까지 좀 가자.
어. 아, 어디서 빌려?
그 앞에.
아, 진짜?
그러니까 여기 너무 좋다. 여기 앉아서 저는 또 멍, 물멍 때리고 막 한다니까요. 여기 올림픽 공원의 완전 메인 호수.
어, 어.
저쪽으로 이제 저희는 이제 내려가야 합니다. 저기 가서 우리는 무엇을 할까?
가자, 이제.
피스의 문이 있습니다. 피스의 문.
음,
평화의 문 앞에서 피스 한번 해줘야지.
넓긴 넓어. 보안관님, 자전거 타는데 좀 가서 자전거 좀 빌렸다가 가자. 아우, 힘들다, 야.
<laughs>
<laughs> 뭐 먹어?
사탕.
<laughs>
당이 떨어졌어요. 막 이러면서.
당 떨어졌어?
여기는
아, 야, 평화의 진짜 오랜만이야.
티.
피스의 문.
피!
정말 유명한 평화의 문으로 이야 피스. <laughs>
피! <laughs>
자, 너무 많은 걸 요구한다.
응.
너무 넓어, 근데. 아우, 뭐 이렇게.
그 저 불은 아직도 있어요, 저기.
어.
어, 평화의 문 사이로 보이는 불, 불, 불.
아. 저 성아, 우리 쌍팔년도 때 그때 그 호돌이 시절에 그 애기가 와가지고 성아 와가지고 그때 붙인 불 아직까지 있는 거 아니야?
평화의 문. 쌍팔년도. 응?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대박.
아 진짜. 저거 안 꺼지잖아. 우리 죽을 때까지 안 끌걸?
진정아.
왜? 뭐라고?
어떡해.
왜 close지? 오늘 일곱 시까지인데?
야, 그 많고 많은 날 중에 오늘 문 닫았다고.
뭐 운영 종료. 십칠 시네. 아니, 사월, 삼월, 사월.
어?
발권 마감 시간이 네 시 삼십 분 다섯 시 끝난 거 맞아. 다섯 시야.
몇 시인데 지금?
지금 다섯 시 사십사 분.
헐. 되어서 다 닫았어. 여기까지 왔는데.
어쩔 거야.
어쩔 것이오?
가자. <laughs> 가자.
지금 우리 이거 하나하나 세볼까요?
어, 하나 해봐.
어? 자전거도 그거 해가지고 열, 열받으니까 우리 이거라도 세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아, 힘들어요. 왜냐면은 그 뒤에 또 있어.
얘도 있어.
같이, 같이 세자, 빨리.
같이 낼까?
아까 그거.
야, 너 왼쪽부터 해. <laughs>
어, 둘, 넷, 여섯, 여덟, 열.
아, 힘들다. 어, 나 벌써 좀 방전된 것 같은데?
여기 앉아도 돼요.
야, 진짜 아무것도 안 해도 피곤하네, 이제. 아, 이놈.
아, 힘들어. 피곤하다. 야, 여기 왜 이렇게 넓어, 진짜.
<laughs> 난 별로 안 힘든데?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안 힘들어?
<laughs> 두 살이라도 더 어려서.
좋겠다. 좋겠다.
아이고야, 참.
<laughs> 아유.
뽀미가 말한 데가 여기야? 아,
근데 확실히 이 풀을 보니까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는 것 같아.
음. 아.
어? 갑자기 약간 그 강 냄새, 바다 냄새 이런 게 갑자기 싹, 저 이런 물비린내 좋아하거든요.
어. 아, 물비린내.
아우, 다리, 아우.
야, 이걸 좋아한다고?
<laughs> 근데 난 이 냄새를 좋아해. 그러니까 나 바다 비린내도 좋아해요.
<laughs> 아, 진짜?
물을 좋아하는데.
그런 취향이 있었어.
음. 그러니까 해양소년단.
<laughs> 해양소년단 오래, 오래 간다, 야.
<laughs> 남해 가야 돼, 남해. <laughs> 음.
아. 야, 여기 좋다, 은구야.
야, 이런 데서 뭐 얘기를 해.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야, 이런 데서.
가만 멍 때리는 거지.
음.
물비린내 좋아하는구나.
그죠? 확 올라왔죠? 한강 가면 딱 나는 거.
민물 냄새. 아니, 바다 짠내까지는 사람들 뭐 그러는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우리에게 큰 기쁨입니다.